안녕하세요, 이디티비입니다. 히트 투 출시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전 영 시에 출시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캐릭터를 하실지 정하셨나요? 히트 원 또는 모바일 게임을 자주 했던 분들은 캐릭터가 어떤 장단점을 가지고 있을지 예상은 하실 겁니다. 한번 클래스의 스킬을 보면서 살펴볼까요? 히트투는 어, 무기별로 클래스를 나눴네요. 일단 대검 클래스부터 보겠습니다. 어, 스킬을 보면 어, 상대 기절, 스턴 같은 거, 그리고 끌어당김, 어, 어그로 스킬도 있고 아마 피케이의 강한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어떤 게임이든 근접류 캐릭터는 장비가 좋아야 빛을 보죠. 아마 과금력이 되는 분들이 많이 하실 것으로 보이고, 주변 어그로 스킬도 있는 걸 보면 보스 레이드 같은 거 할 때 어, 필요한 캐릭터일 것 같네요. 두 번째는 둔기 클래스입니다. 근접류 캐릭이지만 어, 회복과 무적 스킬이 있어서 유지력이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캐릭터가 데미지까지 강하면 사기겠죠. 스킬 개수가 좀 낮을 것 같지만 어, 과금력이 끝판왕이 된다면 어, 빛을 볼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쌍검 클래스입니다. 어, 쌍검까지가 어, 근접류 캐릭이네요. 스킬을 보면 어, 화려합니다. 빠른 타격감과 컨트롤하는 맛이 있어 보이는 클래스입니다. 다만 앞에 본 두 개 캐릭터보다 어, 상대적으로 방어력은 약할 것 같네요. 네 번째 지팡이 클래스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원거리 캐릭인데 어, 초반 이런류 클래스가 무과금 분들이 많이 선택하죠. 전형적인 원거리 법사류 캐릭인 것 같네요. 데미지는 좋지만 방어가 약해서 어, 자동 사냥에 좀 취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보주 클래스입니다. 이 클래스를 제가 해볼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어, 힐과 어, 데미지 감소 등 전형적인 서포터 역할을 할 수 있는 클래스 같네요. 보스 레이드나 파티 사냥의 필수 캐릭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활 클래스입니다. 아마 초반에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은 클래스 같은데요. 원거리의 장점으로 초반 파밍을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금력이 된다면 초반 원거리 장점으로 피케이에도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총 여섯 개의 클래스를 살펴봤습니다. 사실 클래스별 특징은 어, 타 모바일 게임하고 뭐 크게 다를 것 같지 않고 비슷할 것 같고요. 어, 무과금 분들이라면 원거리 클래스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팡이, 보주, 활 이 세 개. 과금하시는 분들은 사실 뭐 어떤 캐릭을 해도 상관없죠. 각 클래스별 뭐 파티 사냥과 보스 레이드에서 본인이 어떤 역할을 할, 하는 게 좋을지 어, 생각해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 피케이, 나는 피케이를 즐긴다 하시면 어, 이 대검 캐릭, 그리고 쌍검, 그리고 활, 그리고 좀 더 과금력이 더 핵 과금까지 가신다면 어, 이 둔기 캐릭까지, 어, 이 네 개 캐릭이 어, 과금 분들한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거는 그냥 제, 제가 그냥 스킬만 보고 예상해 본 거고요. 사실 게임이 막상 나와봐야 뭐 어떤 캐릭터가 사기급이고 안 좋고 이런 게 알 수 있겠죠. 여러분들은 어떤 캐릭터가 가장 좋을 것 같나요? 일단 저는 어, 이 보주 캐릭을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비르바 오 서버에서 플레이를 할 것 같고요. 그럼 팔월 이십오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